안녕하세요. 강화에는 강화일번지 부동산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평지 위에 지어진 주택으로 초지대교에서 차로 5, 6분 정도 거리에 있는 전원주택으로 2차선 버스길에서 약 30m 정도 떨어져 있어 접근성이 매우 좋은 곳에 위치한 단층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또한 썬룸 면적이 많이 넓으며 야외 테이블이 썬룸 내부에 있어 썬룸에서 고기 파티를 할 수도 있고요. 시골에는 농기구 등 잡다한 물건들을 보관하는 창고도 별도로 있어야 하기 때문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과 거실 등이 널찍하게 설계되어 주택 내부가 시원스러워 집안이 환합니다. 특히 초지대교가 가까워 김포, 일산, 인천, 서울 등으로 출퇴근이나 자주 왕래하시는 분에게 매우 좋은 위치입니다. 주택 위치는 강화군 불은면, 토지 면적은 111평이고요. 도로 지분은 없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건평은 30평, 방둘, 욕실수 둘, 커다란 썬룸 있고요. 건축구조는 경량 철골조, 사용 승인일은 2021년 12월, 매매 금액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전원주택, 토지 등 전체 강화 1번지 부동산 매물을 보시려면 네이버나 다음 등 모든 검색창에서 강화 1번지를 검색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요. 주택 앞쪽 모습입니다. 경계에 철 펜스가 다 쳐져 있고요. 여기가 텃밭, 우측에 잔디마당, 텃밭이 이렇게 가꿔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추가 저희 집과랑 비슷하게 많이 컸네요. 저희도 이렇게 좀 크고 자라고 있는데, 요거는 쑥갓, 꾀 등 앞쪽 모습이고요. 마당이 얼마 전 크기로 넓습니다. 이쪽에도 정원 겸 텃밭이 보이고 있고요. 저 뒤쪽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저 주차장이 여기 거죠?
요 뒤에.
네, 주차장.
예, 거기까지 다예요.
네네. 수도가 있고요.
여기도 주차장이 저 뒤까지 주차장이 여기 땅에 포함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토지 면적에 포함이 됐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좌측이 저게 창고 썼는 게 창고네요. 창고가 상당히 넓고요. 창고가 있고 여기도 썬루 야외 테이블이 들어올 만큼 면적이 상당히 크게 썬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밖에서 놀 필요 없이 이 안에서도 충분히 장소가 넓기 때문에 앞쪽 모습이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측이 신발장, 중문을 열고 우측에 이거 방이 왜 이렇게 커요?
다 커요.
엄청나게 큽니다. 방이 이렇게 여기에 뭐 붙박이장도 이렇게 기역자로 크고요. 기역자 그 옆에 화장실, 욕실입니다. 욕실도 상당히 넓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시원합니다. 붙박이장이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 방이 꽤 많이 넓습니다. 방이 하나, 화장실, 그 옆에 화장실, 화장실이 둘, 방 옆에 화장실이 있고요. 거실도 뭐 상당히 넓은데, 거실도 꽤 넓습니다. 거실이 이렇게 크네요. 앞쪽 썬룸 모습이고요. 썬룸. 주방도 일자 주방인데 길고요. 주방이 꽤 넓습니다.
상부장, 하부장이 다 있고요. 전기 쿡탑으로 요리를 하고 계시고요. 네. 냉장고가 있고, 바로 옆에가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 기름 보일러가 되겠네요. 기름 보일러, 다용도실도 있고 밖으로 나가는 출입문도 있고요. 거실 옆쪽에 방이 여기도 방이 둘, 방이 둘, 욕실수 둘, 넓은 거실, 창고가 있고 넓은 썬룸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